샬롬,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하루도 또 성실하게 보내시길 바라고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 살아가는 복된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와 함께 계셔서 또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 친구들이 살아가는 모든 날 동안 항상 주의 말씀을 기억하며 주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광된 삶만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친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속에서 예수님의 이름을 증거하며 주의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오직 예수만이 증거되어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함으로 살아가시는 복된 날 되기를 바랍니다. 내일 또 만나요.